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는 깔끔 정리 호스 프로젝트를 진행한 SBS 울산 강남고등학교 정민경.
조은혜입니다. 먼저 제작 동기입니다. 저희가 평소 텃밭 활동을 하면서 꼬이거나 방치되어 변색되는 등 호스를 이용하면서 큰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호스 정리기를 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호스 정리기를 제작하기 앞서 기존에 있는 호스 정리기에 대해서 조사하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별도의 장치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무겁고 이동하기도 불편하고 꼬인 호스를 하나하나 풀어 다시 감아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별개 장치 없이 호스 자체로만 이용할 수 있도록 일체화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이것은 자석으로 줄꼬임을 방지하는 충전 케이블인데요. 여기 사용된 방식을 기존 호스와 결합하였습니다.
두 번째 제작 계획입니다. 실행 계획입니다. 첫 번째, 원형의 한 단에 4개의 자석을 배치하기 위해서 호스의 일정한 간격을 표시해 놓습니다. 두 번째로 호스의 폭보다 약간 작은 링 자석을 구매합니다. 세 번째로 표시해 놓은 위치에 링 자석을 배치합니다. 초기 디자인입니다.
제작 과정입니다. 먼저 1주차에서 3주차에는 정확한 수치를 정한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2차로 설계도를 수정하였습니다.
4주차에서 6주차입니다. 저희가 원하는 디자인은 이렇게 호스의 링 자석이 약간 낑기는 거였는데 호스를 주문해보니 생각보다 호스가 단단하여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외경이 더 작은 호스를 주문하였습니다.
그리고 7주차에는 저희가 주문한 호스와 링 자석의 내경이 맞아 소량의 호스를 배치해보았고, 그리고 호스와 링 자석을 접착하는 용도로 글루건을 이용하기로 하였는데요. 글루건의 열 때문에 네오듐 자석이 자성을 잃을 수 있다는 피드백을 받아서 저희가 글루건에서 실리콘을 사용하는 것으로 계획을 변경하였습니다.
8주차에서 9주차입니다. 자석을 모두 호스에 배치하였고 다 배치해보니 그 형태가 불안정하여가지고 안정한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25cm에서 30cm로 더 늘렸습니다.
최종 완성입니다. 저희가 접착을 위해서 실리콘을 이용하기로 하였는데요. 실리콘이 굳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미끄러지는 성질 때문에 펜치를 이용하는 방법을 이용하기로 하였는데요. 펜치를 이용해서 센 압력을 주니 자석이 쉽게 부서져서 양면 접착 테이프를 이용하여 접착하였습니다. 자세한 사진입니다. 자세한 영상 보시겠습니다.
완성 작품 설명입니다. 첫 번째, 자석의 인력과 착륙의 원리를 이용합니다. 두 번째는 생활 속에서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별도의 장치 없이 정확한 규격으로 보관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이 활동을 하면서 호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 그 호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입장이 되어 불편함을 생각해보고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는 게 정말 의미 있었습니다.
또 호스와 그 링 자석을 접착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거를 저희끼리 생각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큰 교훈을 얻었고 성취감도 얻는 뜻깊은 활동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